이 정리도 페르마 소정리를 이용해서 참임을 증명하겠습니다. 결론은 참이 되고요. 홀수인 소수 p가 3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페르마의 소정리에 의해서 3의 p 빼기 1은 1과 합동이 됩니다. 모듈 p에 대해서 3과 p는 최대 공약수가 1이니까 소정리를 이용했습니다. 여기서 3의 p 빼기 1, 1을 왼쪽으로 넘기면 0이 되죠. 따라서 3의 p 빼기 1 빼기 1은 짝수란 얘기입니다. 짝수니까 모듈 2가 됩니다. 여기서 3의 p 빼기 1이 1과 합동이란 얘기는 결론은 3의 p 빼기 1 빼기 1은 얘는 p의 배수이면서 2의 배수가 되는 거죠. 따라서 결론을 이끌어내면 3의 p 빼기 1은 얘는 합동이다. 1 모듈 2p에 대해서 2의 배수이면서 또 p의 배수니까 2와 p는 최대 공약수가 1이니까요. P는 3이 아닌 이제 홀수죠. 홀수니까 2랑 최대 공약수는 1입니다. 따라서 3의 p 빼기 1은 1과 합동이 된다. 모듈 2p에 대해서 주어진 명제는 참입니다.